SK바이오사이언스 거래량이 8배 폭발했습니다. 외국인이 하루 만에 37만 주를 쓸어 담았습니다. 테마의 완전한 변화입니다. 시장은 더 이상 SK바이오를 코로나 백신주로 보지 않습니다. 글로벌 M&A를 통한 바이오 플랫폼으로의 도약. 이 새로운 스토리에 시장이 반응하기 시작했습니다. 성장 동력은 명확합니다. 하나는 사노피와 공동 개발 중인 21가 폐렴구균 백신. 임상 3상 진입으로 블록버스터 신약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. 하지만 진짜는 이겁니다. 글로벌 M&A. 단순 신약 개발이 아닌 유망한 해외 기업을 통째로 인수해 연구, 생산, 판매를 모두 아우르는 글로벌 종합 바이오 플랫폼으로 진화하는 것이 목표입니다. 물론 2024년까지는 적자였습니다. 하지만 시장은 2025년 대규모 흑자 turnaround를 예상하고 있습니다. 이 성장을 뒷받침할 재무는 압도적입니다. 부채 비율은 40%대로 안정적이며 유보율은 수천 퍼센트에 달합니다. M&A를 위한 막강한 실탄이 준비되어 있다는 뜻입니다. 리스크는 고평가 논란입니다. PBR이 2배가 넘습니다. 하지만 이는 과거 실적이 아닌 미래의 성장 가치와 M&A 성공 기대감이 주가에 선반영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. 기술적으로도 정배열 초기 국면에 진입했습니다. 지금 가장 중요한 가격대는 두 곳입니다. 상단 저항은 61,300원. 이곳을 돌파하면 새로운 상승 파동이 기대됩니다. 반대로 핵심 지지선은 55,000원에서 58,000원 사이입니다. 최근 거래량이 폭발한 이 구간이 강력한 매수 대기선으로 작용할 것입니다. 결론입니다. SK바이오사이언스는 과거의 적자를 딛고 M&A와 차세대 백신이라는 강력한 성장 동력으로 체질 개선을 시도하고 있습니다. 핵심 지지선과 저항선을 기준으로 변동성을 활용하는 전략이 유효해 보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본 분석은 투자를 권유하는 것이 아니며 투자 결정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.